가지고 오신 카메라로 이 역사적인 장면을 잡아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난리난리 퍼뜨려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서 권력이 얼려놓게버리는 공공한 비밀지침문이 이른바 보도지침의 구체적 자료를 월간 독백의 특집으로 공개한다. 이 책을 읽는 국민들은 놀랄 것이고 당황할 것이고 분노할 것이다. 마찬가지로 이 책을 읽는 권력자들도 놀랄 것이고 당황할 것이고 분노할 것이다. 진실을 읽은 국민들은 진실을 감춘 권력에 대해 분노할 것이고 진실을 읽은 권력자들은 진실을 밝힌 장본인들에게 분노할 것이다. 그리고 우리를 찾아내기 위해 모든 노력을 할 것이다. 우리가 공개한 보도 지침을 은폐하기 위해 또 다른 보도 지침에 내려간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공개한 보도 지침은 보도 지침 때문에 보도가 되고 있지 않습니다. 거꾸로 우리의 온갖 조작된 사실들 난 국을 추종하는 세력이 아닙니다. 난 사회주의자가 아닙니다. 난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을 사랑한다는 핑계로 자신의 들 이익을 지키려고 하는 모든 세력들을 풍로하고합니다 내가 반국가적인 인물이 아닙니다. 당신들 나를 반국가적인 인물로 몰아세우는 당신들이 반국가적입니다. 답하라. 당신들은 권력을 어떻게 차지했는가? 답하라. 차아 권역을 누굴 위해 사용했는가? 답하라! 모든 진실들을 감추기 위해 아침마다 신문사로 팩스를 보내는 자들은 누구인가? 이 모든 진실에 대한 답을 듣기 위해 우리는 이 책을